쏠비치 진도는 유럽풍의 휴양지입니다. 지중해 해안 마을인 프로방스를 재현한 쏠비치 진도는 576개의 객실과 카페와 레스토랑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도 궁궐 같아.
리조트 중간에 프로방스 광장을 거닐면서 다양한 설치 미술품과 이야기를 나누며 가을날 따사로운 햇볕을 즐기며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봅니다.
아까 좀 봐라. 귀여워. 안녕. 라벤더 가든입니다.
바다 위에 있는
대명 콘도가 성 같네요. 진도 섬 위에 있는 성 같아요.
라벤더 가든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바다 한가운데를 걷고 있다는 상상을 하게 됩니다.
때려하기 너무 부드럽다. 우와, 우와, 분작 부드럽다. 부드럽다. 바다에 모래가 진짜 많다. 모래가 정말 곱겠다, 이쪽에는. 하늘에서 온천 서였. 얘들아, 나무까지야, 나. 안 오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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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소원토끼에 우리 가족의 행복과 대한민국의 안녕과 번영을 위해서 소원을 빌어봅니다.